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이단으로 죽였다고 했습니다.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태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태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이천 년 전, 이천 년 전 유대 지도자들이 한 사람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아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주님을 그냥 죽인 것도 아니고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훌륭한 귀한 보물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십자가는 빨리 땅에 묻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흉악한 형틀입니다. 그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는다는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천, 성약 시대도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이티 시대에 지금 현재는 천일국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천일국 시대가 왔기 때문에 독생녀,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지 않고는 구원이 없습니다. 독생자, 독생녀가 바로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십니다. 문선명 선생님이 하늘이 보내시사 독생녀를 이 지상에 찾아서 독생자, 독생녀가 만나서 부부를 이루고 천진 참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아이티 시대는 문선명 선생님이 재림주로, 메시아로, 구세주로, 참부모로 오셨습니다. 만약에 지금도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재림주가 아니다, 또는 이단이다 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내 말이 거짓말인가? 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모르면 당합니다. 어디 가도 모르면 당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경은 이천 년 전 아이티 시대도 모르는, 택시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은 지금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백 번, 천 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믿는다는 사람들이 노다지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활보하고 다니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평화세계를 이루기 위해, 죄 없는 평화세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읽어야 합니다. 통일원리를 읽어야 현 재림주님, 문선명 선생님 네 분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받고 새 사람이 되어서 새 가정을 이루어 참가정을 이루어서 메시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소메시아, 종족 메시아가 될 수 있고 국가 메시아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백 번, 천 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믿는다는 사람들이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활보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한 번만 읽으면, 누구라도 한 번만 읽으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 없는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읽어야 하고, 아이티 시대에 오신 문선명 선생님 네 분 재림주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 가정을 거치려면 통일원리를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훌륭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십자가는 빨리 땅에 무식에는 완성이 없습니다. 모르면 누구든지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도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천일국 시대가 왔습니다. 이 천일국 시대에 알맞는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문선명 선생님을 이 땅에 보내시사 이 아이티 시대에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시게 했고, 그 선포하신 적합한 말씀이 곧 통일원리입니다. 이 통일원리를 알아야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래야 평화세계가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조상을 지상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안 되는 이야기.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알아야 큰소리치고 알아야 당하지 않습니다. 무식에는 완성이 없습니다. 무식에는 완성이 없다 이 말입니다. 알아야 합니다. 모르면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라도 모르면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십자가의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십자가는 땅에 빨리 빨리 묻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로 보혈로 구원받을 수는 절대 없습니다. 지금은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천일국 시대, 아이티 시대입니다. 로켓가 날아가는 아이티 시대입니다. 이 로켓가 날아가는 아이티 시대에는 통일원리 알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이단으로 죽였다고 했습니다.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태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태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이천 년 전, 이천 년 전 유대 지도자들이 한 사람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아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주님을 그냥 죽인 것도 아니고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훌륭한 귀한 보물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십자가는 빨리 땅에 묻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흉악한 형틀입니다. 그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는다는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천, 성약 시대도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이티 시대에 지금 현재는 천일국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천일국 시대가 왔기 때문에 독생녀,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지 않고는 구원이 없습니다. 독생자, 독생녀가 바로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십니다. 문선명 선생님이 하늘이 보내시사 독생녀를 이 지상에 찾아서 독생자, 독생녀가 만나서 부부를 이루고 천지인 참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아이티 시대는 문선명 선생님이 재림주로, 메시아로, 구세주로 참부모로 오셨습니다. 만약에 지금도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재림주가 아니다, 또는 이단이다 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내 말이 거짓말인가? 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모르면 당합니다. 어디 가도 모르면 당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경은 이천 년 전 아이티 시대도 모르는, 택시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은 지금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백 번, 천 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믿는다는 사람들이 노다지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활보하고 다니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평화세계를 이루기 위해, 죄 없는 평화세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읽어야 합니다. 통일원리를 읽어야 현 재림주님, 문선명 선생님 네 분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받고 새 사람이 되어서 새 가정을 이루어 참 가정을 이루어서 메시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소메시아, 종족 메시아가 될 수 있고 국가 메시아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백 번, 천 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믿는다는 사람들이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활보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한 번만 읽으면, 누구라도 한 번만 읽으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 없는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읽어야 하고, 아이티 시대에 오신 문선명 선생님 네 분 재림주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 과정을 거치려면 통일원리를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훌륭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십자가는 빨리 땅에 무식에는 완성이 없습니다. 모르면 누구든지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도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천일국 시대가 왔습니다. 이 천일국 시대에 알맞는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문선명 선생님을 이 땅에 보내시사 이 아이티 시대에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시게 했고, 그 선포하신 적합한 말씀이 곧 통일원리입니다. 이 통일원리를 알아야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래야 평화세계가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조상을 지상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